기분 좋은 참여와 나눔, 함께하는 즐거움이 있는 강남구 자원봉사센터입니다. 강남구 자원봉사센터는 품격 있는 자원봉사 문화, 성숙한 자원봉사 문화를 강남구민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예방하고 극복하기 위한 자원봉사자들의 노력은 올해도 뜨겁게 이어졌습니다. 방역 사각지대가 생기지 않도록 기업과 함께 소독 방역, 환경 정비 활동으로 안전한 강남을 지켜왔습니다. 백신 접종이 힘든 어르신들이 계신 곳에는 희망백신 자원봉사단이 함께하면서 빠른 일상회복을 위한 희망을 실천했습니다. 장기화된 코로나십구로 인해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도록 치어업 박스 나눔 봉사활동으로 응원의 목소리도 잊지 않았습니다. 또한 지역 취약계층이 소외되지 않도록 안전키트 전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연결고리를 이어갔습니다. 강남구 자원봉사센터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하여 대면 행사는 최소화하는 한편 발빠르게 비대면 봉사활동을 활성화했습니다. 안녕 챌린지, 기후위기 대응 온라인 싹쓸이 챌린지 등 서로의 안부를 묻고 일상을 응원하는 에스엔에스 챌린지 릴레이는 온라인으로 소통하며 자원봉사자들의 새로운 바람을 이어왔습니다. 청소년 여름방학 봉사활동, 재능 나눔 강연 릴레이, 플라스틱 지우개 포스터 그리기 특성화 활동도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후 돌봄의 손길이 필요한 곳은 더 늘어났습니다. 생활고와 외로움을 겪는 이웃을 위해 기업과 단체, 자원봉사자가 함께 나섰습니다. 설맞이 복드림, 추석맞이 정다운 나눔, 꿈나눔 희망램프, 사랑나눔 행복박스, 희망박스 나눔 등 나눔의 따스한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강남구 자원봉사센터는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기후변화 완화를 위한 실천, 강남구 알지 프로젝트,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 배출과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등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움직임을 이어갔습니다. 싹 비우고 쓸어 모아 리사이클, 싹쓸이 봉사단과 함께하는 올바른 분리배출 캠페인, 투명 페트병 모으기 새풍선을 띄워라, 강남구 꽃으로 물들다, 플라스틱 화분과 재활용품을 이용한 업사이클 가드닝까지 강남구 자원봉사센터는 가족, 이웃, 직장, 그리고 학교에서 함께하며 일상에 그린을 더했습니다.
그 주민들을 찾아가는 거를 자원봉사 캠프에서 같이 찾아가 주시고 마스크도 같이 배부해 주시고 어려운 분들 발굴하는 거나 도움 드리는 거나 같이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사람이 모이면 큰 힘이 됩니다. 자원을 모으면 희망이 됩니다. 노력을 모으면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재능을 모으면 행복이 만들어집니다. 시간을 모으면 사랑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도 여러분의 손길 하나하나로 인하여 힘, 희망, 변화, 행복, 사랑의 지수가 한 단계씩 올라갔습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늘 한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